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겠습니다. 아, 우리 양현종 선수, 예, 건강한 모습. 예, 예. 네. 참가 티켓을 가지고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가 티켓을 가지고 크게 얼굴을 크게 보면은 한승혁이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받고 우리 한승혁 선수 나도 받아야지 하는 생각을 하셔가지고 빠르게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굉장히 마음속으로 결정이 좀 듭니다. 지금. 예. 빠르게. 예. 지금.
어, 작년에 우승했을 때 별로 이렇게 도움을 안 돼가지고 좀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많이 했었는데 아무튼 뭐 결과가 뭐 나름대로 좀 성과가 있었던 것 같고 뭐 어찌됐건 간에 작년보다 부진했지만 그래도 가을 야구에 갈 수 있어서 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가을 야구를 이제 십육 년도에도 이제 갔었는데 그때 이제 경기를 못 뛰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경기에 좀 많이 나가고 싶다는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올해 기아 타이거즈가 작년보다는 이제 성적이 좀 안 나왔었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좀 가을 야구 가게 됐으니까 끝까지 응원 잘 해주시고 올해 한 해 좀 응원 많이 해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